일상생활 속에서 발생할 수 있는 사고 중 가장 흔한 것이 바로 골절과 염좌입니다. 갑작스러운 낙상, 운동 중에 접질림, 교통사고, 가정 내 미끄러짐 등으로 인해 급성 통증을 겪는 환자들이 많습니다. 특히 중장년층 고령자 혹은 성장기 청소년에게는 더욱 주의가 필요한 손상입니다. 하지만 단순히 접질렸겠지, 파스 붙이면 낫겠지 하는 생각으로 대처했다가 통증이 장기화되거나 치료 시기를 놓쳐 일상생활에 큰 불편을 겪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렇다면 골절과 염좌가 의심되는 초기 상황에서는 어떤 대응이 필요할까요? 골절과 염좌, 어떻게 다를까? 우선 골절은 뼈에 금이 가거나 부러지는 상태를 의미하며 대부분 격렬한 충격이나 반복적인 외상이 원인이 됩니다. 염좌는 관절 주변의 인대가 늘어나거나 일부 손상된 상태로 특히 발목, 손목, 무릎 등에서 흔하게 발생합니다. 두 증상 모두 급성 통증, 부기, 압통, 움직임 제한 등의 증상을 동반하기 때문에 겉보기로만 판단하기 어렵습니다. 초기에는 둘 다 멍이 들거나 붓는 반응이 유사하게 나타나므로 정확한 진단을 위해 영상검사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초기 대응에서 중요한 것들. 골절이나 염좌가 의심될 경우 다음과 같은 초기 대응이 중요합니다. 움직임 최소화. 손상 부위가 더 심해지지 않도록 고정하거나 움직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냉찜질. 손상 직후에는 혈관 수축을 유도해 부기를 줄이기 위해 얼음찜질이 도움이 됩니다. 지혈과 압박. 출혈이 동반될 경우 깨끗한 천으로 지혈하며 심한 압박은 삼가야 합니다. 신속한 의료기관 방문. 손상 정도를 스스로 판단하기 어렵기 때문에 가능한 한 빠르게 병원에 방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청주 마이크로병원은 급성 외상 환자를 위한 진료 시스템이 갖춰져 있어 이십사 시간 진료 체계를 통해 골절 및 염좌 환자도 빠르게 응급 진료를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 정형외과 전문의 상시 진료. 골절, 탈구, 염좌 등 근골격계 손상에 특화된 전문의가 직접 진료를 진행하며 필요한 경우 영상의학과 협진을 통해 정밀 진단이 가능합니다. 이. 신속한 검사와 결과 확인. 내원 후 엑스레이, 초음파, 씨티 등의 영상검사를 통해 손상 부위를 확인하고 진단 결과에 따라 보존적 치료 또는 수술적 처치 여부를 결정합니다. 삼. 다양한 비수술 치료. 염좌나 가벼운 골절의 경우 물리치료, 체외충격파, 약물치료 등 보존적 치료가 가능하며 통증 완화와 회복을 도울 수 있습니다. 사. 응급상황 대응 가능. 골절로 인한 출혈, 신경 손상, 극심한 통증 등 응급상황 시에는 신속한 처치가 가능한 응급진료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어 환자 상태에 따라 빠른 대응이 가능합니다. 다음과 같은 증상이 있을 경우 지체 없이 병원을 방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부기와 통증이 이십사 시간 이상 지속되거나 점점 심해지는 경우, 손상 부위를 움직일 수 없거나 체중을 실을 수 없는 경우, 손가락이나 발가락 끝이 저리거나 감각이 없는 경우, 변형, 비정상적인 굴곡, 뼈가 돌출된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경우, 이러한 증상은 단순 염좌가 아닌 골절, 인대 파열, 신경 손상 등이 동반된 심각한 손상일 수 있기 때문에 빠른 진단과 조치가 중요합니다. 급성기 치료 후에는 기능 회복을 위한 재활이 중요한 경우도 많습니다. 마이크로병원은 재활치료센터와의 연계를 통해 치료, 재활까지 이어지는 통합적인 진료 과정을 제공하고 있어 특히 운동 범위 회복이나 일상 복귀가 필요한 환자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골절이나 염좌는 누구에게나 갑작스럽게 찾아올 수 있는 외상입니다. 통증을 단순히 참거나 민간요법에 의존하기보다는 전문 진료를 통해 정확한 진단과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회복의 지름길입니다. 골절이나 염좌로 인한 급성 통증이 발생했을 경우 정확한 검사와 치료가 가능한 병원을 미리 알고 있는 것도 중요한 대비가 될 수 있습니다. 일상 속 작은 사고가 큰 후유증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초기 대응과 치료에 항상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마이크로병원은 천구백팔십사 년 개원 이래 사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질병 치료와 예방에 진심을 다하는 병원으로 환자에게 안전한 시설에서 최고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이천십팔 년 최첨단 시설과 의료 장비를 갖춘 마이크로병원으로 증축, 이천이십 년 중부권 병원급 최초 및 유일하게 보건복지부 의료기관 평가 인증을 획득하여 환자 안전보장과 의료 서비스 수준을 향상시켰으며 관절 및 수지 접합 분야 전문병원으로 사 기, 오 기 이 회 연속 보건복지부로부터 지정되는 등 의료의 전문화를 통해 양질의 의료를 제공하는 전문병원입니다. 마이크로병원은 환자에게 최상의 의료를 제공하기 위하여 몇 가지 특별한 시스템을 운영합니다. 그 대표적인 시스템은 삼백육십오 일 이십사 시간 전문의 응급수술 및 진료와 분야별 전문의 협진 시스템으로 적시의 환자 맞춤형 의료를 제공하며 환자 중심의 원스톱 진료 시스템과 응급 상황에도 즉시 대응할 수 있는 응급진료 시스템을 구축하여 환자에게 안전하고 신속 정확한 진료를 제공합니다. 또한 보건복지부 지정회복 기재활의료기관인 마이크로 재활병원과 진료 연계를 통하여 수술 환자에게 효과적인 전문 재활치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대학병원급 최신 의료시설을 갖춘 다섯 개의 무균 수술실을 확장 오픈하여 환자들에게 더욱 안전하고 쾌적한 의료 환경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병원은 국가대표선수촌 공식협력병원 지정 외국인 환자 유치 의료기관 지정 산재의료기관 평가, 최우수기관 선정 등 전문성을 인정받은 병원으로 관절, 수지접합, 재활, 척추, 건강검진, 내과 질환 등 다양한 분야에서 수준 높은 의료 서비스 제공과 최신 의료기술 및 의료정책에 적극적인 도입하고 관심을 기울이며 진료의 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